반으로 채운 허기. 시 임종봉, 낭송 조한직. 굵은 빗줄기가 새벽까지 무던히도 쏟아집니다. 밥 먹자 하시며 금방이라도 나오실 것 같아 방문을 쳐다보는데 웃음 잃은 창백한 허상 앞에 한순간 허기가 느껴집니다. 반으로 줄어든 쌀을 씻어 아침밥을 짓습니다. 제살 깎는 몸부림의 고통도 가쁜 숨소리도 멈춘 지 오래. 밥 아래서 채취가 헤어납니다. 울컥울컥 치솟는 눈물이 빗장처럼 목젖에 걸려 그만 수저를 내려놓았습니다. 평생 아픈 손가락으로 남은 불효자는 눈물밥 비벼놓고 반도 채우지 못한 허기를 그리움으로 대신 채웠습니다.